제키, 밖에 엄청 추워. 이렇게 나갔다가, 아니, 나간다는 소리만 해도 귀가 번쩍. 추워서 못 나가. 게다가 밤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며칠 있으면 날씨가 풀린다니까 그때 실컷 놀자, 아빠랑 밖에 나가서. 알았지? 장난감도 못 가지고 놀고 아빠도 없고 그냥 내 혼자 잠만 잤어. 그냥 오전에도 잠만 자고 오후에도 잠만 자고. 손! 손! 손 줘. 아유, 손은 잘 줘. 손은 잘 줘. 이렇게 뽀뽀. 뽀뽀. 뽀뽀는 안 해. 뽀뽀는 기분 좋을 때 하는 거야. 제키가 요 두 달, 세 달 사이에 위기들이 자꾸 오니까 저도 정말 마음 졸이면서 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려갖고 제키 데리고 산책 나왔습니다. 가자. 귀엽고 들어가는 거야? 거기 들어온대. 거기 들어온대. 아, 아니구나, 유리 조각. 씨. 또 온가네. 오랜만에 나와서 신났네요, 제키가. <laughs> 뒷다리 하나는 왜 들었을까? 제키가 좋아하는 냄새가 나나 본데? 고양이 냄새 아니야, 제키? 이제 슬슬 손님들 올 시간인데 벌써 지치네요. 오후 2시인데 벌써 걸음수로는 한 10,000보 걸었습니다. 혼자 일하려니까 힘드네요. 제키.
먹을 게 없어. 여기는 냄새 맡을 것도 없어. 쓰레기를 이렇게 실내에다 놓는 이유는 밖에 쥐들이 있어갖고 다 파먹습니다. 그래서 실내에다 들여놓지 않으면 다 뜯어져요. <laughs> 새끼 뭐야. 약간은 경계한 듯한, 뭐야 이게. 어? 아유, 그래도 태어나고 살이 많이 쪘네. 살이 많이 올라왔어 우리 애기. 응? 살이 쪽 빠졌었는데. 근데 너무 빠져도 안 돼. 기운 없어. 아주 편안한 자세로 누워있구만. 여전히 싫어하는군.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안 할게. 아니, 어쩜 저러고 누워있지? 이건 무슨 요가 자세야? 어? 아, 귀여워. 이게 뭐야 이게. <laughs> 귀여워. 에휴, 에휴, 에휴. 아주 편안한 자세네.